개미새끼 떴냐? 마블은 왜 새벽에 이래? 오늘의 개미띵크야. 내년 이월 개봉을 앞두고 있는 앤트맨의 삼 편 퀀터매니아의 공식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새벽에 잠도 안 자고 기다리고 있을 우리 중생들을 위해 달려보자. 휴, 하마터면 잘 뻔. 가자. 자, 들어갑니다. Let's go.
I used to ask myself a lot of questions. Scott, you're an ex-con.
엘튼 존의 노래 Goodbye Yellow Brick Road가 흘러나오고 평화 그 자체의 샌프란 거리를 활보하는 스캇 랭. 어벤져스로 활약했던 스캇은 이제 당당한 영웅, 사람들의 미소를 짓게 만드는 히어로가 되었고,
How are you an Avenger? That doesn't make sense.
그가 일했던 베라에서도 우수사원, 앤트맨이란 이름까지 당당히 받게 됩니다. 베라 시국이 안 좋은데. 길거리에 재미있는 이렇게 앤트맨 책가방까지 메고 다니고,
Everywhere I go, people tell me the same thing.
한편 쇼컷으로 돌아온 호프, 그녀 또한 스캇과 함께 레드카펫을 걷고 인기 폭발인 스캇에게 돌아오는 할배의 한마디.
Thank you, Spider-Man.
그리고 이번 작품부터 함께하는 우리의 어린 딸랑구,
People still need help, Dad. That's why we made this.
다 큰 처자가 된 캐시 랭이 등장합니다. 이렇게 하나가 된 개미가족은 이제 연구까지 함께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캐시가 만지던 연구실의 물체, 많은 사람들을 위해 개발했다는 이 물체,
It's like a satellite for deep space, but quantum.
Wait, wait a minute. You're sending a signal down to the quantum realm.
영화의 제목인 퀀텀, 양자라는 말이 등장하며 서슬한 암시가 이어지는데, 불현듯 불안함을 느낀 제닛의 한마디. 네, 이미 셀 수 없는 시간을 양자의 영역에서 보내다 온 제닛은 이 실험체의 확실한 불안함을 느끼는데
Turn it off.
당장 장비를 끄라고 하는 제닛. 하지만 돌이키기엔 너무 늦어버렸죠. 이 에너지의 파동으로 모두가 날아가 버리고 연구실에 있던 모든 물건과 더불어 우리의 개미 가족들은 이 양자 영역으로 모두 빨려 들어가 버립니다. 그렇게 빨려 들어간 이 공간, 지난 로키 대환장의 멀티버스에서나 볼 법한 공간이 이렇게 눈앞에 펼쳐지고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의 둘. 그리고 이 행성을 수호하던 여러 명의 외계인들이 등장하시는데, 한편 슈트를 발동시킨 호프, 개미가족은 모두 함께 이곳에 떨어졌지만 빨려 들어가면서 둘 셋으로 흩어지게 된 것으로 보이고, 각종 해조류가 살아 숨쉬고 있는 이 장소, 자세히 보면 행크와 제닛, 호프 세 명이 이 같은 장소에 떨어졌는데 이 장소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제닛, 그녀가 선두로 이곳을 안내하고
What are you so afraid of? There's something I never told you.
이 하늘을 뚫고 떨어지는 물체, 네, 여긴 거대한 달팽이도 보이는데 이 가오리처럼 생긴 비행 생명체를 타고 움직이는 세 명의 개미 패밀리. 그 역시나 경력직이 좋아. 이들은 러브 앤 썬더 속 신의 소굴에 들어왔던 그들처럼 이렇게 원주민으로 신분을 숨긴 채 이곳에 침투했고, 제닛은 호프에게 말하지 않은 것이 있다 고백하는데,
This place, it isn't what you think.
그리고 다음 장면에 보이는 익숙한 코스튬의 인물, 우리 정복자 캉의 나레이션이 흘러나오며 어떤 장비의 구슬처럼 생긴 물체를 끼워 넣습니다. 이후 보이는 거대한 링 형태의 우주 기체, 이곳은 마치 미래도시 로키에 등장했던 티비에이의 미래 버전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 네, 바로 정복자 캉이 거느리고 있는 수천 수만의 군대, 이곳이 바로 그 유명한 캉의 제국 크로노폴리스인 것으로 보이고, 코믹스와는 조금 다른 디자인이지만 이렇게 엠씨유만의 디자인으로 재해석한 것 같죠. 그리고 두려움 반 긴장 반의 표정으로 누군가를 바라보는 스캇, 마찬가지로 링 모양의 기체들이 움직이고 바로 그 가운데 위치하고 있는 정복자 캉. 캉은 코믹스의 많은 부분을 차용한 것으로 보이는데 지난 로키의 엔딩씬 이후 처음으로 공개되는 정복자 캉의 모습이고요. 아까 보았던 그 장비, 이 구슬처럼 생긴 모양의 물체를 통해 정복자 캉은 자신의 힘을 다스리고 또 자신의 우주선을 비롯한 수만 명의 병력들을 통제하는 모습이 아닐까 싶고요. 빨간 불빛으로 물든 장소로 향하는 우주선, 원주민 행색을 한 제닛이 벽에 손을 대고 이렇게 미스테리한 외계인 바에 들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베테랑 배우, 이번 작품에 합류한 빌 머레이가 드디어 모습을 보입니다. 이렇게 양자 영역엔 캉의 군대가 위치한 장소 외에 굉장히 다양한 행성과 스팟들이 존재하는 것으로 보이죠. 이 아저씨는 제닛이 오랫동안 이곳에 머물렀을 때 뜻을 함께했던 동료라 알려진 바 있었는데 이번 캉과의 전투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또한 기대되고, 더 디테일한 떡밥과 스포 내용들은 어, 지난 유출 분석 영상에서 다뤘으니 복습해.
I can get you home and give you more time.
다음 장면은 캉의 군대 사이 거대화된 앤트맨의 모습, 이미 일부 병력들이 초토화된 모습으로 보아 우리 개미 군단과 한 차례 전투가 벌어진 것으로 보이고, 알 수 없는 파란 외계 거미 소굴에 위치한 제니, 피떡이 된 스캇과 함께 있는 호프, 또 제니 커플이 보이는데 이렇게 일렁이는 빨간 에너지들 보아 여긴 원작 코믹스에 등장하는 캉의 우주선이 아닐까 싶고 이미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힘을 보여준 것으로 보이죠.
If you help me.
그리고 어디론가 향하는 스캇. 여기엔 실시간으로 파스타 면발이 되어가는 거대한 앤트맨. 마찬가지로 수많은 앤트맨들이 어딘가를 향해 뛰어가고 있는데, 이렇게 수많은 떼거지 앤트맨들이 존재하는 것처럼 우리 정복자 캉 또한 원작 코믹스처럼 엄청나게 많은 버전들이 등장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캐시와 만난 스캇은 푸른 미사일, 군대의 공격을 피해 달아나는데, 마지막으로 보이는 이 남자, 원작 코믹스의 슈트를 그대로 재현한 정복자 캉이 개미 패밀리 앞에 나타납니다. 예고편의 <clears throat> 아, 목 다셨잖아. 예고편의 마지막 장면.
So, what's it gonna be? Ant-Man.
원작의 모습처럼 일그러진 모양의 얼굴, 차가운 표정을 하고 있는 캉의 말과 함께 앤트맨과 와스프, 퀀터매니아의 공식 예고편은 모두 끝이 납니다. 먼저 오늘도 어김없이 새벽 한 시에 뜬 마블의 예고편. 이번 예고편은 앞서 유출되었던 플롯 루머, 또 유출 예고편의 몇몇 장면과 중복되는 부분들도 있었고 아예 새로운 장면들도 등장했는데, 향후 스태처라는 이름의 히어로로 영 어벤져스에 합류하게 되는 캐시 랭의 첫 등장. 이번 작품의 주인공들이 모두 양자 영역으로 빨려 들어가며 결국 이 안에 위치하고 있는 메인 빌런 정복자 캉과의 대립이 일어날 예정인데, 그야말로 엄근진 그 자체의 카리스마를 머금고 있는 정복자 캉. 우리 스캇이 이 형한테 물리로 져 터졌는지 어, 한번 지켜봐야 알겠지만 아직 개봉까지 네 달여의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차후 공개될 예고편을 통해 더 디테일한, 더 많은 스토리가 담긴 내용들을 공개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다 봤으면 자. 끝!